안녕하세요. 드디어 지난주 금요일에 중등 일 차 합격자 발표가 있었는데요. 아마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선생님께서는 아쉽게도 일 차 합격을 하지 못하신 선생님들이 대부분이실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동안 정말 마음고생 심하셨죠. 올해는 비록 이렇게 아쉽게 일 차 합격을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작년 한 해 공부하신 것들이 다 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시 마음 다 잡으시고 의지 다져서 다시 한 번 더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저도 이제 초수 때 일 차 불합격을 하고 이제 재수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전 초수 때 일 차 불합격을 확인하고 나서 이제 서울시 교육청 사이트에 들어갔어요. 혹시라도 사립 정교사 구인 공고가 올라와 있는지 교육청 게시판을 이제 찾아보면서 사립도 준비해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다행히 한 군데가 공고가 나와 있어서 지원을 했습니다. 운이 좋게도 필기를 합격을 해가지고 이제 수업 실연까지 준비를 했는데 수업 실연에서 이제 불합격이 되는 바람에 그래서 거의 일월 말쯤 돼서 이제 사립 지원 준비했던 것까지 모두 마무리가 되고 다시 이제 재수를 이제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일 차 합격 발표 이후에도 사립 준비를 하느라 쉴 수 있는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족들 만나는 시간 갖고 잠깐 이제 부산 여행 다녀온 다음부터는 이월 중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재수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행지에서 쉬면서 지난 일 년을 한번 되돌아봤어요. 어, 어떤 부분에서 공부가 부족했는지, 내 공부 방법을 어떻게 보완을 해야 재수 때 조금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공부를 해 나갈 수 있을지 실패 원인을 한번 찾아보려고 카페에서 이렇게 글을 한번 써봤어요. 그때 이제 실패 분석했던 걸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는 <laughs> 일기장인데 이제 거기에 제가 그래서 이렇게 실패 분석을 써보고 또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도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 학년도 국공립 실패 원인을 생각해보자 라고 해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했던 것. 그러니까 결국에는 멘탈 싸움인 것 같아요. 내가 마인드 컨트롤을 어떻게 하고 멘탈을 다잡아가면서 공부를 하느냐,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면서 그런 조급한 마음 때문에 불안해서 공부하는데도 집중이 잘 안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충분한 이론의 암기와 내용 복습이 부족했던 점, 그리고 체계적으로 정리해가면서 공부 안 한 거. 중구난방으로 막 여기 읽었다가 저기 읽었다가 앞부분이 정리가 안 된 상태로 바로 뒷부분 또 계속 이어가고 하니까 공부를 하면서도 정리 안 된 채로 뒤죽박죽 공부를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복습이 좀 부족했던 점도 실패 원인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거랑 같이 연계해서 인강 듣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소요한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초수 때는 직강 다니면서 또 부족한 부분은 인강으로도 반복적으로 강의를 들었어요. 강의를 듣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소비를 하면서 정작 내가 공부를 하고 복습하는 시간이 적었다는 거. 그래서 내가 공부하지 않는 이상 내 지식이 되는 게 아님에도 강의를 들으면 강의 들은 시간이 내가 충분히 공부한 시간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수 때는 정말 내 공부하는 시간을 늘리자 하는 게 정말 다짐했던 부분이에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실패 원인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는 시월 중순 이후부터는 멘탈이 흔들렸던 거. 그래서 끝까지 나를 믿고 가야 하는 시험인데 계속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계속 하는 거예요. 아, 나 안 될 것 같아. 나 어차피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입 밖에 꺼내진 않았지만 공부를 하면서도 그런 불안한 생각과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감도 없어지고 공부하는데 집중도 잘 안 되고 그랬던 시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뭐 일타를 한 사람이건 최타를 한 사람이건 필기 준비하는데 누구나 다 그 시점 되면 다들 불안해요. 그래서 나만 불안한 게 아니라 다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멘탈 흔들리지 말고 누구나 다 불안한 와중에 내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끝까지 집중해서 공부하자라는 마음을 가졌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내가 공부를 할 때 내가 이번에 아쉽게도 일 차 불합격한 이유가 무엇일까, 내가 공부했던 방법도 한번 되돌아보시고 한번 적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생각하고 넘어가는 거랑 이렇게 글로 써서 남겨놓는 거랑은 또 다른 것 같더라고요. 내가 다시 한번 보면서 되새겨 볼 수도 있고, 내가 마음이 흔들리거나 그럴 때 읽어보면서 아, 내가 이때 이런 실수를 했었지? 올해는 그러지 말자라고 저 스스로를 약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생각을 해보시면서 냉정하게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재수 때 합격을 위한 공부를 하자라고 썼어요. 그래서 체계적으로 이론 정리하면서 복습을 하자. 저 되게 정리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좋아하는 것도 맞는데 제가 공부하면서 좀 부족했던 부분이 이제 체계적으로 공부하지 않았던 점. 그냥 무작정 읽고 넘어가고 읽고 넘어가고 다시 왔을 때 또 정리 안 된 채로 또 흐트러져 있는 지식들을 또 다시 하나하나 하나 깨알처럼 또 주워서 읽고 넘어가고 읽고 넘어가고 그러니까 이랬던 부분이 좀 아쉬웠어서 재수 때는 정말 제가 필요한 부분만큼은 꼼꼼하게 정리를 해가면서 공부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획을 연초에도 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기본서, 심화, 이제 문풀 자료, 기출 꼼꼼히 한 번씩은 보기 라고 적어놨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위상 커리로 초수 때는 일 년 커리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최단, 김성희, 강점 파트는 부분적으로 별도로 보완을 하자 라고 해서 저는 최단에서는 한 조형사 파트가 굉장히 도움이 됐었어가지고 또 먼저 합격하신 주주쌤이 이제 조형사 파트는 최단이 정말 좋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최단은 조형사 파트 부분은 강의를 구해서 들었고요. 그리고 김성희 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다 좋았었어요. 그래서 서양미술사는 무조건 그냥 김성희 쌤 기반으로 준비를 했었고 미술교육론 그리고 동양미술사도 김성희 쌤 강의는 두 번씩은 들으면서 위상체계 보완해 가면서 단권화를 시켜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획을 또 적었던 게 교과서 공부를 이렇게 하자고 적어놨는데 사실 저는 교과서 분석은 크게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초반에 이제 스터디하면서 한 세 권 정도는 이렇게 훑어보는 식으로 봤는데 그 이상으로는 교과서를 꼼꼼히 분석을 하거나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를 진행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교과서 부분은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이제 필요하다 생각하시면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임용을 준비하면서 이제 일 차 불합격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지 그 누구보다도 잘 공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그동안 정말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서 공부한 선생님들일수록 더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도전을 하고 이제 최종 합격을 하면서 이제 또 느낀 거는 결국에는 내가 들인 노력은 헛되지 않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런 작은 하나하나 하나의 노력이 모여서 긍정적인 결과를 결국에는 가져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지금 좀 많이 속상하고 힘드실 테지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더 잘 되려고 더 완전하게 준비가 된 상태로 교사가 되려고 이렇게 시련이 주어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일 차 불합격하고 또 이제 사립정교사 시험에서도 최종 이제 불합격을 하게 되고 재수하면서 시간 강사나 기간제를 병행을 해볼 생각도 했었는데 정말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지원을 했는데 다 불합격이었어요. 서류에서 정말 다 탈락을 하는 바람에 의도하지 않게 재수 때도 올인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벌써 몇 번의 실패가 계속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실패, 뭐 불합격 이런 걸 확인할 때마다 저도 많이 속상하고 와 진짜 어떻게 안 돼도 이렇게 안 될 수 있지? 라고 정말 좌절을 많이 했는데요. 오히려 그때 그런 실패의 결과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작, 아, 작년에 일 차 불합격해서 내가 일 년을 좀 더 더 공부를 하고 이론적인 지식을 충분히 채워서 준비된 상태로 이제 교사가 될 수 있었구나라고 이렇게 또 긍정회로 돌려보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사립 떨어지고 났을 때도 정말 그때도 너무 간절했는데 아, 사립이 떨어져서 다행이다. 내가 사립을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국공립을 준비를 할 수 있고 결국에는 이제 최종 합격까지 갈 수 있었다라고 또 이제 생각이 또 들고요. 또 시간 강사, 기간제 다 떨어졌어요. 정말 서류에서 다 떨어져서 그때도 좀 속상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임용 안 되면 기간제나 시간 강사 하면서 그냥 편하게 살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임용 안 된다고 차선책으로 내가 기간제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이것도 경쟁이고 이것도 정말 되기가 너무 힘들구나 라는 거를 그때 깨닫게 되면서 더 마음을 다져가면서 아, 무조건 재수 때는 최종 합격을 무조건 해야겠구나. 더 의지를 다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실-, 연속된 이런 실패의 경험들이. 그래서 저는 그거를 물론 그 당시에는 많이 속상하고 힘들긴 했지만 저를 조금 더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결과적으로는 어쨌거나 이제 최종 합격이 됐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는 거지만 내가 포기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진행형이잖아요. 그래서 끝났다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최종 합격할 때까지 정말 열심히 다시 한번 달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쓰디쓴 이런 실패의 경험은 결국에 여러분들이 더 정말 더 좋게 좋게 잘 되려고 거쳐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좌절하거나 우울해하거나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며칠 푹 쉬시고 다시 으쌰으쌰 힘내서 다시 일 차 준비 열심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나 이제 영상들 준비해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조금 더 힘이 되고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